기관에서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을 조사했습니다. 보라 씨, 누가 1위로 꼽혔을 것 같아요?
네. 글쎄요. 대한민국에 참 존경할 만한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
한글을 창제하신 세종대왕도 계시고요.
있죠. 예, 예.
독립운동가 안중근 의사도 계십니다.
아, 맞습니다.
전 두 분 다 참 존경하는데요.
예, 모두 그 조사 순위 안에 계셨던 분인데 아쉽게도 1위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예. 아니에요?
예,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분 1위는 바로 누구예요?
바로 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었습니다. 예.
이
그렇군요.
<laughs>
한국인들이 유독 이순신 장군을 좀 특별하게 기억하는 이유는요.
네.
온갖 역경 속에서도 이 특유의 리더십으로 나라를 위기에서 구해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게요.
그래요.
오늘이 바로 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 탄신 470주년이라고 합니다.
와, 벌써 그렇군요.
와.
470주년이요.
예.
네, 그래서 오늘 저희 LT 현장에서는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정신과 업적을 기리는 곳이죠. 아산 현충사에 나가 있는데요. 현장 불러보겠습니다.
네.
김준희 씨.
네, 소식 좀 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내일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알리지 말라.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오늘로 470주년을 맞는 충무공 탄신일을 기념해서요.
예. <laughs>
저는 지금 현충사에 있는 이순신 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예.
이 충무공 탄신일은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인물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2011년에 개관을 한 이 이순신 기념관은요, 이 개관 이후로 이곳을 찾는 많은 분들에게 이순신 장군의 활약상을 알리기 위해서 힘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임진왜란을 승전으로 이끈 두 주역입니다. 이순신 장군과 그리고 거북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지금 거북선의 모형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야, 측면도인데요. 지금 안에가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실제로는 많은 사람들이 탑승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예. 노를 젓는 격군들이 한 8, 90명 됐고요. 위에 그 화포를 쏘는 사람들이 한 3, 40명 해가지고 한 120명에서 130명 정도가 탑승했을 것으로 그렇게 얘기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그 임진왜란 당시에요. 정말 적군에 비해서 우리 아군이 턱없이 부족했고 거기다가 거북선도 몇 척 되지 않았는데 우리 이순신 장군이 승리로 이끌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조선이 명나라에 보고한 외교문서인 그 사대문기라는 그 책에 의할 것 같으면 거북선이 5척 이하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선도 그 왜군에 비해서 부족한 편이었죠.
아, 그러니까 5척 이하의 거북선으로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을 승리로 이끌었다. 정말 얘기를 들으니까요. 대단하죠. 이분의 전략과 기계가 얼마나 뛰어난지 알 수 있는데 우리 이순신 장군의 또 기록이 담긴 책들이 있다면서요.
예, 이순신 장군이 그 후원자였던 그 서해 유성룡 선생이 지은 그 징비록이라는 책이 있죠. 요즘 드라마로 한참 방영이 되고 있는 것 같던데요.
네. 아니, 요즘에 시청률 고공행진을 달리고 있는 그 드라마잖아요. 특히 이순신 장군이요. 이렇게 딱 등장하면서 요즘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이 징비록이 이순신 장군의 활약을 담은 바로 책이었다는 게 굉장히 또 놀랐습니다. 아, 지금 저희가 이동한 이곳은요, 왠지 저희들이 굉장히 숙연해지는 공간인데요. 자, 이것이 바로 우리 이순신 장군의 영정 사진입니다. 자, 지금 이 얼굴 중에서도 이 눈빛 보이세요? 강인함과 기개가 느껴지는 것 같네요.
예. 이 영정은 1953년 월전 장우성 화백이 그린 것입니다. 그래서 1973년도에 표준 영정으로 제정되었는데요. 서해 유성룡 선생의 징비록에 의할 것 같으면 순신은 말과 웃음이 적고 그러나 담기를 품고 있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딱 제가 봐도 이 눈빛에서 강인함 기개가 예나 지금이나 카리스마 있는 눈빛은 다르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또 이순신 장군 하면 이 책을 빼놓을 수가 없죠.
예, 이순신 장군이 직접 쓰신 그 난중일기를 말씀하시는 것 같으네요.
네.
예, 난중일기는 그 국보 76호로서 2013년에 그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세계문화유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바로 이곳이 바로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된 난중일기 초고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순신 장군의 생애와 정신이 고스란히 녹아져 있는 현충사 이순신 기념관. 오늘 충무공 탄신일을 기념해서요, 우리 모두 이순신 장군의 업적을 기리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LTE 현장에서 김준희였습니다.